딱 E300 타고 야심한 밤에, 멜랑콜리한 밤에 친구 싹 태워가 한강 같은 데 딱 가가 주차장에 차 딱 대놓고 가만히 있어봐라. 노래 한 곡 싹 깔고 ambient light 딱 분위기에 깔아주면은 싹 녹는다고. 오빠야 차 죽인다 딱 얘기한다고. 그럼 그때 살며시 조용히 눈을 감아요. 입을 싹 내밀어. 그러면 성공이야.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E300 Exclusive 모델을 시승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삼백에는 아방가르드, Exclusive, 에이엠지 라인 세 가지 trim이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기본 모델 아방가르드, 럭셔리 모델 Exclusive, 스포츠 모델 에이엠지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오늘 탄 거는 럭셔리 라인 Exclusive. 외형적으로 다른 게 좀 많긴 한데 가장 큰 게 보닛의 S클래스처럼 엠블럼이 싹 튀어나와 있어요. 보닛의 엠블럼이 싹 튀어나와 있으면 뭐가 좋냐? 일단 멋있어. 차는 멋있어야 돼. 그리고 물론 앞에 카메라가 다 있는데 그래도 운행을 하면서 엠블럼, 튀어나와 있는 엠블럼을 딱 보면은 아, 내 차간 거리, 내 앞이 어느 정도구나 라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벤츠는 삼각별을 가슴에 품고 타는 거기 때문에 싹 보면서 마음으로 느끼면서 운전을 하는 거예요. 친구가 이 차 뭐 타노? 물어보면 메르세데스 벤츠. 이 클래스가 요즘은 좀 많이 흔해졌는데 진짜 어디 가서 무시당할 차가 아닙니다. 정말 좋은 차입니다. E300 차량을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이 이백은 이천 씨씨면 E300은 삼천 씨씨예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거든요. 똑같은 엔진에 똑같은 이천 씨씨입니다. 다만 세팅값이 다르게 됐기 때문에 출력은 이삼백이 조금 더 높습니다. 이 이백은 이백사 마력, 이삼백은 이백오십팔 마력, 오십 마력 정도 더 높아요. 이삼백은 사륜구동. 최근에 눈이 좀 많이 내렸는데 사륜구동은 눈길에서도 안전하죠. 전장은 사천구백오십오, 전폭은 천팔백팔십. 그냥 가장 무난한 중형차 사이즈예요. 크지도 작지도 않은 패밀리카로 쓰기에 가장 좋은 딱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삼백도 요새 유행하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친환경차로 분류됩니다. 해외여행 가실 때 공항에 가면은 경차랑 똑같아요. 반값. 공영주차장 반값. 차는 경쾌하게 잘 나갑니다. 아무리 패밀리카라도 밟아봐야지. 아빠도 밟고 싶다. 질주 본능. 아빠도 있다. 스포츠 모드 하고 가자. 잘 나간다.
살아있어. E300 같은 경우는 이 이백과 다르게 화면이 슈퍼 스크린이라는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끝까지 조수석까지 쫙 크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E300 Exclusive는 옵션이에요. 옵션이긴 하나 이 차량은 옵션이 들어간 모델입니다. 그래서 봤을 때 훨씬 더 멋있어요. 화면이 끝까지 쫙. 부메스터 포디가 들어가 있어. 포디, 쓰리디 아니고 포디. 극장 같은 데 가도 쓰리디를 딱 보면은 이렇게 입체적으로 보이는데 포디 같은 경우는 막 물 나오고 막 바람 나오고 막 그렇잖아요. 실제로 느낄 수 있잖아. 야는 등에서 우퍼가 빵빵빵빵. 그 이 ambient light는 육십사 가지 색상 설정이 가능한데, 그리고 뭐 단색도 되고 multicolor도 됩니다. 싹 파란색, 핑크색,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이게 또 밤에 보면 끝내줍니다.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출력이 부족한 부분을 전기 모터가 보조를 해줍니다. 그래서 힘도 더 세지고 거기다가 힘을 좀 덜 쓸 수 있게 전기 모터가 또 보조를 해줘요. 그래서 기름도 덜 먹어. 이게 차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입니다. 티맵이 순정 내비로 기본 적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부터 뭐 수입차는 내비게이션이 엉망이라 진짜 불편하다 이런 얘기를 많았는데 지금은 티맵이에요. 제일 편해요. 솔직히 내비게이션 중에 티맵이 제일 편해. 이 차는 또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요. 개방감이 장난이 아니라 뒷좌석에 앉아도 하늘을 싹 볼 수 있어요. 내가 보여줄게요. 싹, 싹. 죽인다. 비 오는 날 딱 이렇게 커버 열고 빗소리 쭈적쭈적 들으면서 가면 감성 포텐 터진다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옛날하고 달라요. 정보가 보여지는 것도 많고 확실히 선명해. 잘 보여. 벤츠는 스포츠한 것보다 클래식하고 럭셔리한 게 멋있어. 옛날에는 막 엠블럼 막 도난당하고 떼가고 막 이런 거 많았어요. 동네에 벤츠가 흔하지 않으니까. 요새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근데 벤츠는 보여야 돼. 엠블럼이 눈에 싹 이렇게 보여야 운전하면서 혼자 막 뿌듯해지고 뭐 어깨 뭐 힘 들어가고 그지? 두루두루 다 좋아요. 공간, 가격, 크기, brand value, 안정성, 효율, 힘, 디자인 등등등. 실내는 끝내줘요. 마감재도 좋고 슈퍼 스크린, 크, 이게 또 살아있거든. 부메스터 포디. 옆 라인도 이쁘고 크기도 괜찮고 십구 인치 휠. 자, 이게 아까 말씀드린 디지털 라이트, 인공지능형 램프.
자, 뒷모습. 크, 뒷모습도 이뻐. 테일 램프 벤츠 로고입니다. E300 포매틱. 벤츠 차종 중에 얘가 트렁크 제일 커요. 광활합니다. 그럼 끝. 고생했습니다.